네, 내비 형님이고요. 예, 블랙박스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 업그레이드 또 올라왔어요.
메모리 카드가 없습니다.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주세요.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.
내비 형님 블랙박스 업데이트해서 팝니다. 하도 안 믿어주니까 내가 한번 라이브로 보여주겠어요. 업데이트를 합니다. 진짜로. 말로만 그런다, 뭐 못 믿겠다, 뭐 욕을 한다.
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진행합니다.
에휴 새끼들아, 일만 잘하면 돼.
전원을 끄지 마세요.
욕하는 게 싫으면 니들 왜 라디오스타 김구란 왜 보냐? 김구라 옛날에 과거에는 욕 엄청 많이 했잖아. 응? 니들 논리대로라면 TV 안 나와야 정상 아니냐? 응? 재밌다고 또 보잖아. 존나 이중성이야 새끼들. 자, 내비 형님은 합니다. 펌웨어 업데이트 중입니다. 아이트로닉스 ITV 7000 플러스. 내비 형님은 업데이트 해서 팝니다. 7000 에코. 에코는 뭐냐? 그냥 똑같은데 그냥 저가 싼 마이로 만든 거예요. 내비 형님이 좋아하는 7000, 제일 좋은 건 7000 FHD지. 그냥 얘보다 무거워요. 걔는 아마 소니 센서가 들어가 있을걸? 내비 형님은 합니다. 7000 플러스. 그러니까 에코의 후속이지. 똑같아요. 그냥 다른 거 없어. 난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. 펌웨어 업데이트 중입니다. 기계 펌웨어 제일 중요해. 그래서 보면 나보고 뭐 이렇게 뭐 막말한다 뭐 이런 인간들이 있는데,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우리 저기 이 블박 쓰시는 여러분들, 그러면 펌웨어 안 하고 파는 게 나아? 욕 안 하고 착하고 마음 착하게 말 이쁘게 잘하면서 펌웨어 업데이트 안 하고 팔아볼까 한번? 내비 형님은 펌웨어 업데이트하고 팝니다. 내비 형님은 훌륭한 사람이니까. 펌웨어 업데이트하고 안전운행 도우미까지 업데이트해서 팝니다. 내비 형님은. 지금 또 하나 올라왔을 거야. 이제 안전운행 업데이트는 여러분 나도 인간인지라 한 달 정도 밀릴 수는 있어. 그렇지만 펌웨어 업데이트는 항상 최신 걸로 유지를 하자. 응? 우리 동지들이요.
펌웨어 업데이트는 항상 최신 걸로 유지를 하자. 얘 위에 보면요, 하드웨어적인 걸로 한번 설명해 줄게. 봐봐. GPS 안테나가 좌측에 있어요. 리어 카메라가 우측에 있고. 요거를 헷갈리지 말라고. 여기를 여기다 꼽지 말라고. 망가지니까. 뭐 그런 또 바보탱이들이 또 없겠지만 그러지 말자 이거지. 아이패스 블랙 시스템 준비 중입니다. 형식, 내병님이 형식 없이 바로 라이브로 찍잖아. 그러니까 실수할 수도 있어.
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.
실수할 수 있는데 일만 잘하면 돼.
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.
자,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여기 오시면 64기가 껴드리고 GPS 껴드리고 꼭 잊지 마세요. 예? 안 껴주면 전화해.
녹화를 종료합니다.
해줄게 내가 다시. 자, 관리, 정보. 자, 예. 카메라 DB, GPS DB 업데이트 했습니다, 여러분. 7000 플러스. 응? 봐봐, 여러분. 했잖아. 응? 보이지? 난 분명히 했다, 여러분. 어? 그리고 106 버전.